새누리당 당원 여러분, 새누리당을 사랑하시는 애국국민 여러분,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해외동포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누리당 사무총장입니다. 우리 당은 태극기 애국국민이 만든 당입니다. 우리 당은 당원들이 내는 당비로 운영되는 당입니다. 당원 여러분, 영등포 당사의 집기류들을 거의 다 팔아 만든 돈과 당사 임차 보증금으로 대선 때의 빚의 일부로 가져갔습니다. 현재의 당사는 아주 적은 보증금과 월세로 이제 만기가 다 되어갑니다. 우병우 수석이 당대표로 오시면 계약한 날짜에 이사가면 좋겠지만 전 연락처도 모르고 우수석과 가까운 사람도 단 한 명도 모르기에 참으로 답답합니다. 우리 순수 애국 국민들이 만든 당을 없애버리려는 자들로부터 지켜왔는데 이제 우리 뭔가를 시작합시다. 누가 합니까? 혹시 재능이 발견되어 유튜브 방송으로 수익을 발생시키는 당원님도 생길지도 모르죠. 우리 이제 일 인 방송을 합시다. 저도 아무것도 모르면서 시작했습니다. 오로지 집회나 어떤 방법으로도 알려드리지 못해서 시작한 유튜브 방송입니다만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오로지 알려드려야 한다는 의지로 시작했습니다. 물론 우리의 첫 방송국인 티엠티 방송국은 정광용 사무총장이 없애라 해서 사라졌고 다음 임시 사무총장은 유튜브 계정을 갖고 나가서 어찌해야 할지 몰라 애태우다 일단 다시 만들어 둔 것으로 제대로 모르는 상태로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당원 여러분, 미래의 당원 여러분, 거짓 조작 선동을 한 언론에 의해 사기 탄핵당한 우리 대통령님, 그 탄핵을 막아보려 나온 우리들, 사실을 진실되게 보도하는 저널리즘의 기본을 지키는 진짜 방송으로 일 인 방송을 해봅시다. 저도 얼굴도 드러내지 않으려 해서 화면 녹화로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다음번 우리 유튜브 방송 공부는 실시간 방송으로 합시다. 실시간 방송은 어떻게 하는지 아직 잘 모르지만 또 공부해서 하죠. 수요일이나 토요일 저녁에 실방을 하면 어떨는지요. 아직 시작도 하기 전에 대통령님께 편지로 우리 당원님들에게 유튜브 방송에 대해서 알려드려서 그분들이 방송을 시작할 수 있게 하겠다고 영등포 당사에서 당원 명부를 입력하는 봉사를 하면서 내가 할 줄 아는 옷 만들기를 꼭 우리 새누리당이 정상화되면 하겠다 했던 것도 시작하겠다면서 시작도 하기 전에 편지부터 보냈습니다. 허언을 할 수 없습니다. 이제 시작합시다. 혹시 글 공부하시고 싶으신 분들, 분도 함께 합시다. 전 지금 세 번째의 전공으로 영문학을 합니다. 혹시 대학을 안 나오신 분은 방송대 입학을, 나오신 분은 편입을 합시다. 혹시 중학교나 고등학교를 안 나오신 분은 방송중학교, 방송고등학교를 입학하고요. 혹시 초등학교 졸업장이 없으신 분들은 다시 초등학교를 입학하자고요. 방송대에서부터의 공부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내년엔 법학과 편입하려 합니다. 같이 합시다. 일단 유튜브 일 인 방송을 합시다. 제가 물론 아직도 모르지만 모를 때 시작했듯이 같이 일 인 방송을 시작합시다. 이젠 우리가 우리의 방송으로 우리의 소리를 전달합시다. 우리 자신의 일 인 방송을 해봅시다. 다음 실방을 공부해서 할 때까지 우리 당원님들은 자신이 뭘 잘하는지 뭘 계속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차근차근 해봅시다. 자, 이왕이면 더 늦기 전에 합시다. 우리 대통령님이 나오실 그날까지 우리 공부하자고요. 조만간 나오시겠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칠일 감사합니다. 새누리당 사무총장 성영애였습니다.